24타경 3312 동대구반도유보라 33평 21층. 건축연도 2018년 764세대. 입찰기일 24년 11월 19일. 감정가 4억 4천만원, 유찰가 3억 800만원입니다. 본건은 대구 중심부에 위치해 있고 지하철역과의 접근성이 좋은 큰 장점이 있는 지역입니다. 상권이 활발한 지역은 아니기는 하나 상권 형성 지역과의 접근성은 좋은 편인 것으로 확인됩니다. 부근 지역인 파티마 병원 쪽으로 하여 엑스코선 교통호재가 확인이 됩니다. 단, 대구 지역의 공급도 많은 편이기에 가격적인 이점이 클 시에 투자성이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신천역, 동대구역, 동대구역전시장 23층 중 21층 남향 방 3개, 욕실 2개. 최근 실거래가 4억 3천만원. KB시세 4억 3,250만원. 네이버 최저가 4억 2천만원입니다. 전화상담 010-958-2597.